네, 안녕하세요. 졸업작품 전략타워 디펜스 개발 팀장 송주헌입니다. 어, 지금 이제 이거 시연 영상을 바탕으로 지난번 피드백 주신 것들 보완사항 어떤 거 위주로 어떻게 보완을 했는지 위주로 시연과 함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메인 화면은 지난번과 구성은 동일하고요. 옵션에서 이렇게 볼륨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일단은 원활한 시연을 위해서 전체 볼륨은 약간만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은 기존에는 없었던 난이도 설정을 저희가 컨텐츠 측면에서 어, 부족하다는 교수님 피드백에 대해서 보완을 하였고요. 세 개의 난이도 endemic, epidemic, pandemic이라는 어, 난이도 명칭을 설정해서 그 지난번에 부족하다고 또 피드백 주셨던 교육적 효과 측면에서 조금이나마 보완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각각 어, easy, normal, hard 난이도를 상징을 하고요. 우선 이지 난이도로 게임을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어, 스토리 설명란입니다. 이때는 이제 어떤 게임이고 플레이어가 어떤 걸 해야 하는지 설명을 해주고요. 어, 그 처음에 어, 엔데믹 난이도, 그러니까 이지 난이도를 진입을 했는데, 진입을 했, 했음에도 불구하고 처음에 나오는 스테이지는 난이도와 상관없이 같이 나오는 이제 튜토리얼 스테이지입니다. 튜토리얼 스테이지에서는 이렇게 어, 말풍선을 통해서 처음에 여기에서 몬스터가 나온다, 이것이 자금이다, 이게 라이프고 여기 있는 것이 상점이고 여기 있는 것이 스킬, 여기가 시작 버튼, 이 빨간색으로 빠져나가면 안된다, 이런 간단한 타워 디펜스 사양을 알려주게 되고요. 어, 지난번에 없었던 것이 이제 단축키 그리고 유아이 개선을 저희가 일단 했습니다. 어, 피드백 주셨던 것 중에서 게임성이 부족하다라는 말씀을 저희가 보완을 하기 위해서 유아이를 이렇게 어, 타워 설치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왼쪽 아래, 그리고 사용하는 스킬은 오른쪽 아래 단축키 표시와 함께 어, 설정을 하였고요. 다시 유아이 개선을 하였고요. 그래서 일 번 키를 눌러서 타워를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이후에 재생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어, 저희가 gamification, 즉 교육적 효과 측면에서 보완 사항으로 컷신, 그러니까 컷신이 어떤 것이냐면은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몬스터가 등장하면서 마스, 마스크를 쓰지 않았다, 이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게 되고, 이 마스크를 던지는 타워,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래서 마스크의 중요성에 대해서 gamification 어, 효과 상승을 저희가 기대해 봤고요. 튜토리얼 스테이지는 이렇게 게임의 컨셉과 타워 디펜스 어떤 작동 방법과 같은 이, 그런 걸 익히기 위한 난이도로서 게임의 난이도 자체는 굉장히 쉽습니다. 하나만 설치해도 클리어가 가능하고, 클리어하게 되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다음 스테이지를 시작하게 되면 백 원이 주어지고 아까처럼 타워를 설치하면 되는데, 자, 이번 스테이지에서는 엔데믹 스테이지입니다. 그러니까 튜토리얼 스테이지가 지나고 나면 난이도에 따라서 엔데믹 스테이지, 어, pandemic, epidemic 이렇게 스테이지가 나누어져 있는데, 우선은 엔데믹 스테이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몬스터가 나오고, 이 두 배속 재생 버튼의 경우에는 스페이스바를 눌러도 이런 식으로 두 배속이 가능합니다. Q, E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Q의 경우에는 어, 통과한 적의 방어력이 감소하는 효과가 있고, E의 경우에는 통과한 적의 속도가 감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길목에 설치를 할 수 있고요. 이것과 타워의 종류, 마스크 타워, 그리고 소독제 타워. 소독제 타워는 이런 식으로 소독제가 발사되는 소리가 나게 되고요. 계속해서 진행을 하면은 어, 계속 스킬을 활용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 잡몹을 잡는 스테이지를 저희가 지금 시연을 해드렸고, 이렇게 몬스터를 다 잡지 못하면 라이프가 감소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epidemic 스테이지로 이동을 해서 중간 보스 잡는 것과 어, 신규 타워, 그리고 업그레이드 기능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pidemic 스테이지의 중간 보스입니다. 어, 중간 보스의 경우에는 스킬을 활용하고 타워를 가능한 많은 곳이 때릴 수 있도록 설계를 해서 어, 전략적으로 플레이가 그런 전략적인 플레이가 필요해지는 부분이고요. 조금만 잘했으면 잡을 수 있는 상황이었죠. 중간 보스의 경우에는 어, 한 번에 다섯 개의 라이프가 소모가 되도록 설계를 하였습니다. 스페이스 발동 속도를 줄여주고 새로운 타워인 버프 타워를 설치하게 됩니다. 이 동그라미 주변에 있는 어, 타워들에 이런 식으로 빨간색 강화 표시가 등장하게 되고요.
그리고 U 버튼, 어, 컨텐츠 측면에서 이번에 새로 추가한 게 난이도와 맵도 있지만 다음과 같은 버프 타워, 그리고 업그레이드 기능입니다. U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타워 상단에 돈이 뜨게 되고, 어, 이걸 클릭하면 버프 타워의 경우에는 사거리가 증가하고 일반 타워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밑에 동그라미가 뜨게 되면서 데미지가 강력해지고 보스한테 들어가는 데미지가 어, 특히 더 강해집니다. 이런 식으로 스킬과 타워 배치를 적절히 활용해서 클리어를 해 나갈 수 있겠습니다. 이후에는 어, Epidemic 스테이지, 이렇게 맵을 사막과 같은 컨셉으로 구성을 했고요. Epidemic 스테이지 이후에 어, 다른 스테이지, 팬데믹 스테이지, 팬데믹 스테이지에서 마지막 보스 잡는 것과 함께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스테이지는 보스 몬스터가 마지막 보스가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되고 이렇게 음악도 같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스킬을 사용도 하게 되고 이렇게 보스를 잡게 됩니다. 이렇게 보스를 마무리를 하게 되면